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전남 여수와 고흥 주변 해역의 바다 수온이 높아지고 일조량이 증가하면서 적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적조주의보가 발령된 여수시 돌산읍 두문포와 남면 함구미, 화정면 월호수도 해역은 적조생물이 모이면서 밀리리터당 100에서 800개체가 관찰됐습니다. 남해안의 지자체들은 황토살포에 돌입했고 어민들은 산소 발생기를 가동하는 등 피해 예방에 나섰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평년보다 적조 발생이 늦어 대규모 적조가 나타날지는 알 수 없지만 수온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달 말까지 계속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한편 최근 3년 동안 전국에서 적조로 인해 발생한 피해액이 340억 원에 이르고 있어 남해안 각 지자체는 집중적인 방제 활동을 벌일 계획입니다. 광주시가 시민복지기준 마련을 위한 500인 원탁회의 시민 대토론회를 개최하고 영역별 우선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토론회는 10대에서 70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계층의 시민 500여 명이 참여해 소득과 주거, 돌봄, 교육, 건강 등 5대 분야 73개의 실행과제에 대한 시민복지기준을 논의했습니다. 선정된 영역별 우선 과제는 자활사업 참여자의 단계적 사회적 일자리 제공과 임대주택 보급 활성화 사업, 학교 폭력 없는 학교 안전망 구축, 공공보건 강화를 위한 보건소 기능 확대 등입니다. 또 노인 장기 요양보험 본인 부담금 지원과 장애인 활동보조 서비스 사각지대 해소, 초기 입국 이주 여성의 다문화 가정 지원센터 연계 활성화 등이 우선 과제로 선정됐습니다. 광주시는 토론회에서 제시된 안건 등을 토대로 조만간 광주 시민 복지 기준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차기 호위함인 광주함 진수식이 경남 창원시 진해구 STX 조선소에서 거행됐습니다. 광주함은 3차원 탐색 레이더와 해상 작전 헬기 탑재 및 운용 등의 우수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대 속도 30노트에 승조 인원은 120여 명으로 2,300톤급 규모입니다. 광주함은 또 전자전 장비와 유도탄 등 주요 장비의 국산화 비율이 90%가 넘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2020년대 중반까지 총 20여 척의 차기 호위함이 건조될 예정입니다. 한편 해군은 호위함에 대해 시도 명칭을 사용하고 있으며 지난 2011년 4월 인천함을 시작으로 경기함, 전북함, 강원함, 충북함에 이어 6번 함을 광주함으로 제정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